열심히 해야지.
나도 구독할까, 오빠?
어, 해줘. 근데 너 유튜브 알고리즘 뭔데?
나 알고리즘?
어.
나 알고리즘 뭐 드라마 다시 보기.
<laughs> 이게 알고리즘이 중요하대. 그러니까 내 시청자가 무엇을 보는지도 중요하대.
아, 여기 왜 이렇게 막히냐?
비 와서 막 찍는다.
아, 아, 빨리 찍어, 빨라.
찍을게. 알았어.
조용히 하면 되는 거잖아, 그냥.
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졸업한 대학교에 축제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지금 앞에 친구들을 두 명과 함께 가고 있습니다. 짜잔! 오, 우리 학교. 제 모교 백석대학교입니다.
저의 모교이기도 하죠.
저도 모교입니다. 졸업생 셋이서 아주 그냥.
인사 한번 해주세요.
운전 중이네, 전방주시.
전방주시 꼭 하셔야죠. 이거 논란됩니다.
안전벨트 다 하고 있고요.
아, 다 하고 있습니다.
바쁘게 살아야 재밌어. 학교 다닐 때.
추억이다, 추억이야.
이것도 하고 저거 하고 해봐야 돼.
다 왔어 이제.
아, 빠지기만 하고.
여기야. 그래, 내가 아는 공간은 딱 여기야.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빠져가지고.
할 수 있어.
와, 설렌다.
아, 맞네.
그럼 출연할래? 출연할래?
쟌쟌지한 화이팅.
모자이크 해줘, 형은?
모자이크 해주세요. 대성이 그럼 지퍼 좀 더 내려봐요.
아니, 이런 게 다 추억이지.
아니야, 왜 부스 보러 간다면서 왜 바로 걸로? 아, 오케이.
<laughs>
지현아 광각으로 찍어줘?
아니, 그냥.
아, 형 이거 너무 가깝잖아요. 형, 이건 아니죠.
너 잘생겼어. 괜찮아.
아, 안 돼.
아니, 하나 붙여.
너 누가 좋아했잖아.
대성이 뭐라 쓸 거임? 한남 임대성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돼.
<laughs> 확실히 오랜만에 오니까 설레기도 하고 약간 여기서 찍으려니까 사람들 눈치도 많이 보이고 하는데 오랜만에 첫 축제 와서 되게 설레는 것 같아요. 비가 와서 이렇게 천막을 다 쳐놨습니다. 인사 한번 해주세요.
그러니까 왜 도착?
야, 일로 와봐.
내 폰 어디가? 내 폰?
야야, 시연아,
시연아, 번호팅 하고 가.
우리 다 적었어, 우리 다 적었어. 너 전화번호 뭐야?
근데 지아가 뽑았는데 향기 나오면 개웃기겠다.
전화번호 뭐냐고.
인스타 아이디 다 알지? 동아 인사 한번 해줘. 애들 다 인사했어 한 번씩. 와, 내 유튜브에 이런 거 올려도 될까 이거?
야, 한번 시원하게. 근데 지현아, 너 유튜브 어머니 보시냐?
엄마 봐.
그러면 아빠도 보고.
우리 엄마도 봐.
성진이 어머님도 보신다고? 야야 지금 잘생겼어 잘생겼어.
좀 많아.
형 지금 현재 변우석이에요.
소개 한번 해줘. 인사 한번 해줘. 바보듀오. 아?
유튜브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?
아 지금.
야 얘들아 짠하자. 야 너네밖에 없다 진짜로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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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열심히 산다 지현아. 인생 열심히 살아야지.
꼭 성공해라.
인사 한번 해줘. 와, 경우는 확실히 다르네.
안녕하십니까.
예를 들어서 뭐 그게 다야?
네.
너 개 놀렸잖아.
지한이 형 킬러 이동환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
나 개 놀렸잖아 진짜 너.
형 귀요미니까. 형 귀요미니까.
지금은 아직 축제를 즐기고 있는데 공연을 보는 것보다 그냥 푸드트럭이나 부스에서 맛있는 거 사 먹으면서 친구들이랑 노는 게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지금은.
네네, 이제 앞으로 갈까요? 네, 저희 앞으로 가시죠. 이게 근데 사실 저희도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맞아요. 사실 나는이라는 곡이요. 네, 솔직히 잘 못 불러가지고 너무 아쉬운데. 네.
놀 준비 됐습니까? 오른쪽은 놀 준비 됐나요? 지금까지 잘 놀았던 가운데도 그러면 준비됐을까? 모시겠습니다. 모시겠습니다. 백석대에 그분들이 오셨습니다. 대한민국 대표 걸그룹 에이핑크 큰 목소리로 맞이해주세요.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.
이거 브이로그의 삶. <laughs> 아 재밌었습니다. 그만해 이제 집에 가자. 임재성 어디가? 오랜만에 재밌게 놀았습니다. 눈이 다 풀려갖고 <laughs> 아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진짜.
지금은 천안 아산역에 왔습니다. 6시 56분이고요. 아, 재밌게 놀다 갑니다. 아직 술이 덜 빠져갖고 얼굴이 좀 부었고 빨갛네요. 그래도 행복했습니다.
고맙습니다.